안녕하세요. N I B C 조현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 장을 통해서 참다운 인간됨의 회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안식입니다. 본문 이 절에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오늘 이 말씀을 처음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였습니다. 노예는 무조건 일을 해야 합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강제로 안식을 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색하고 불안했겠습니까? 고삼 학생들은 하루라도 공부를 하지 않으면 불안해합니다. 친척집에 갈 때도 수학의 정석 같은 것을 가지고 다닙니다. 가지고 가서 공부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가지 않으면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안식을 명령하신 이유는 더 이상 세상의 노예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첫째, 일을 중단할 수 있어야 진정한 자유인입니다. 누가 참된 자유인입니까? 일을 중단할 수 있어야 자유인입니다. 티비가 세냐, 사람이 세냐? 그것은 사람이 티비를 끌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티비나 유튜브나 인터넷 같은 것을 언제든지 끄고 통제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그것을 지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티비를 끄지 못하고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보고 있다면 그것은 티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끄는 게 힘든 게 아닙니다. 발가락만 갖다 대도 얼마든지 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일을 중단할 수 있어야 자유인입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아무리 중요해 보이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중단하시라고 하시면 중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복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안식은 완성을 의미합니다. 본문 삼 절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대나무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모소라고 하는 대나무는 사 년 동안 거의 자라지 않고 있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오 년째가 되면 일주일에 삼십 센티미터씩 자라서 이십 미터가 넘게 자란다고 합니다. 그 사 년이라고 하는 세월 동안 마디가 생기게 되고 그 마디로 인해서 이십 미터도 넘게 자라는 대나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라다가 멈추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의 힘입니다. 안식을 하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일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루어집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일을 맡기면 우리가 자고 깨는 중에 하나님께서 완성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안식을 통해서 은혜가 쌓이고 기도가 쌓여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사람들은 제대로 안식을 하지 못하니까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이 피로 사회가 되었습니다. 뉴스를 보면 너무나 끔찍한 사고들이 별일 아닌데 화를 참지 못하고 흥분을 하다 보니까 사소한 일로 인해서 큰 안타까운 사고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안식을 통해서 기도가 쌓이고 은혜가 쌓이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성령의 임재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생기는 루아흐, 즉 성령입니다. 그러니까 생기가 임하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흙이나 먼지뿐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뒤이어서 십 절부터는 네 개의 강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비손, 기혼, 힛데겔, 유브라데. 그런데 비손과 기혼은 어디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보통 세상에 문명이나 물질, 권력 모두가 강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왜 한각의 기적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나오는 성경의 이 네 개의 강은 성령의 강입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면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이런 진귀한 금은 보석이 땅에 널리고 널렸다는 것입니다. 마치 천국 이야기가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천국은 길을 아스팔트가 아니라 금으로 포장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길 포장재로 쓰는 아스팔트를 뜯어다가 목걸이를 하고 반지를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은 세상의 힘이 힘이 아니라 성령이 힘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없이 돈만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로또가 일 등이 된다면 가장 먼저 무엇부터 바꾸시고 싶으십니까? 좋은 집, 좋은 자동차. 그런데 실제로 복권이 일 등이 되면 제일 먼저 바꾸는 일 순위가 배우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가족들과의 관계를 끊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친구들과의 관계마저 다 끊어버린다고 합니다. 물질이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모두 파괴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히 채워지는 인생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성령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안식함으로 인생의 완성을 누리게 하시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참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